반 약간 이렇게 돌려주시고 쓰세요. 그리고 요거를 뿌리시면서 되게 묽죠. 그리고 숙성되면 이 색이 아니고 되게 짙은 초록색이 돼요. 그래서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롤링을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주세요.
저는 많이 묽길래
有点感觉吃吃的。
그냥 그 비톡스를 조금만 덜 조금 덜 넣었어요. 그
아니, 다 써서 하세요. 그래야 좋아요.
숙성시키는 거
这是当成的感觉。没问题。 일단 도포. 이마 도포. 제가 이걸로 세 번을 해요. 그리고 손님한테 옆으로 돌리실게요. 그리고 문지르기 시작해요. 문지르는데 저는 두 손으로 문질러요. 처음에 천천히 깊게 깊게 눌러주시면서 비벼주시는 거예요. 요 통박. 让一下. 좀 더 빠르게 다시 눌러주세요.
그럼 확실히 뭔가
그리고 턱 손가락 사이에 넣고 비벼주시고요. 얼굴만 딱 하지 말고요. 턱 쪽 분명히 여드름 나는 사람들 주로 같이 나요. 이렇게 흔들어주시고, 자, 흐르지 않게끔 먼저 다시 도포. 그리고 관자놀이 반대편 눌러주시고 꾹꾹 누르면서 비비고 다시 이거를 밑으로 내려간 거 다시 앰플 올려, 솔루션 올려요.
잘
그리고 나서 빠르게 다시 밑으로 내려간 거 다시 올려주고 흐르지 않게끔 모아주고 그리고 턱, 입술. 자, 여기 입술을 물으라고 해요, 손님한테. 그래서 이 부분에 화이트 핏이 항상 껴요. 이 부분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박아야 돼요. 지금 이때 누르는 거예요. 누르면서 주는 거예요. 그리고 돌려주고 다시 펴주고 뭉친 거. 그리고 나서 볼 팔자. 얘가 보톡스필이 주름의 완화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름 라인도 같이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 코에도 유분이 많으니까 박아가지고 피지선 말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呼吸一下呼吸. 여기는 이렇게 가볍게 펴주시고 미간 손가락 하나하나씩 써세요. 이때는 눈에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다시 이마 누르시면서 비빌 때 누르는 압이 좀 있어야 돼요. 다시 뭉친 거 펴주시고 다시 비벼주고. 아, 손님 이런 반응이 나와야 돼. 힘들어해야 돼, 좀.
아파도.
무조건. 자, 또 等一下，做一次马上好 이렇게 하고 마지막 한 번, 두 번. 자, 이렇게 하면 이거예요. 더 하면 손님 짜증나거든. 근데 두 번째까지 참아요. 근데 나는 별로 안 썼잖아. 근데 되게 많이 쓴 것 같아, 손님은. 적당히 했으면 좋겠다 이런 기분이 들어야 돼요. 马上好。要漂亮不容易吧？真的，嗯。 아까 세게 했으니까 이번에는 부드럽게. 이거 할 때 남자애들이 막 이래요. 진짜 남자 손님들도 아프니까. 근데 이렇게 하고 피부 각질이 막 일어날 것 같죠? 안 일어나요. 일어나게끔 하려면 앰플 안 쓰면 돼. 일어나게끔 할 거면 안 쓰고, 일어나게 안 할 거면 쓰고. 결정은 내가 하는 거예요. 피부 상태를 보고.
오늘 숙성시켜갖고 한번 해봐야지.
됐어. 이렇게. 피질이 안 올라오기 때문에 피지선에 자극을 많이 못 줘요. 난 자극을 한 번 할 때 팍 주고 싶으니까 앰플을 안 쓰고 PDT로 바짝 날려버릴 거예요. 그리고 나서 팩하기 전에 그 위에다가 너무너무 넘치죠. 그냥 팍 쓰세요. 알을 쫙 발고 그 위에다가 팩 올리면 끝. 이게 1시간 케어예요. 1시간에 저는 12만 원을 벌었어요. 이 정도 했지만 말을 안 하고 하면 1시간이면 다 끝나고 조금 아찔하게 많은 손님들은 1시간 15분이 정확히 걸려요.
좀.